오늘부터 일단 반등이 조금 나오고 있어요. 반등이 좀 나오고 있는데, 어, 대응을 해야 되는 그런 전략적인 부분들을 좀 말씀을 드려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어, 지수로만 보게 되면 모르겠어요. 저는 나름 이 부분에서 많이 빠질 만큼 빠졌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이유는 미국 시장 역대급으로 빠졌어요. 어제 서브프라임 이후에 처음이에요. 한국 증시 어저께 매도 나온 거 역대급입니다. 시스템, 금융 시스템의 붕괴는 아니다라고 보고 있어요. 물론 코로나 이슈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유가에 대한 부분들, 유가 폭락으로 이 부분들 때문에 경기 침체로 갈 것이다 라는 그런 얘기들도 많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에요. 당초에 예상했던 것보다 더 커질 수 있겠구나, 이 우려감이 더 크다라고 봐요. 지금 구간은 어, 사실 이게 심리적인 요인이 더 크지 않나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판단을 합니다. 어제 종가 기준으로 피비알 기준으로 따져봤을 때 서브프라임 때하고 비슷해요. 지금 피비알 자체가 영 점 칠 배, 영 점 팔 배를 하회한 그런 상황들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얼추 바닥 라인 때는 나오지 않았나라고 좀 판단이 돼요. 그러면 시장에 있어서의 반등이 포인트를 잡아보게 된다라면 어, 지금 이 차트를 놓고 봤을 때는 두 가지로 볼 수가 있을 거예요. 요렇게 V자 반등이 나오느냐, 아니면 요런 식의 반등이 나오느냐. 근데 저는 이거보다는 저는 후자 쪽, 이천, 작년 이천십팔 년도 재작년이죠. 요런 식에 있어서의 바닥 흐름들이 나올 것으로 좀 예상을 하고 있어요. 바로 V자로 반등은 못 나올 것 같아요. 일단은 요런 식의 뭐 이때 외국 기관 쪽, 연기금 쪽에서 매수를 해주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고, 오늘 들어왔기 때문에 연기금의 저가 매수가 들어오지 않겠느냐라는 판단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저는 이런 식으로 V자 반등은 나오기는 힘들다고 보고 있어요. 이유는 한국하고 중국은 어느 정도 이제 잡혀가는 단계예요. 코로나에 대한 부분들이. 근데 유럽과 미국 이제 시작이에요. 이게 변동성에 대한 요인이 좀 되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이 돼요. 두 번째 부분들은 유가에 대한 부분들인데요. 유가가 러시아하고 사우디하고 지금, 어, 석유, 원유 부분들에서 치킨 게임에 들어갔다라고 얘기하는데, 이건 분명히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아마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해갖고 아마 무마시킬 거예요. 최악까지 가지는 않을 것 같다라는 판단이 듭니다. 그러면 어느 정도 이번 달 내에서는 어느 정도 감산에 대한 부분들이 들어갈 거고요. 그럼 결국 침체에 대한 부분들이 이씨비 쪽도 그리고 미국 쪽도 일본이나 중국 대규모로 경기부양책하고 있고 국제 공조를 하고 있죠. 그러한 부분들로 아마 지수에 대한 방어를 해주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면 밀리는 모습들이 나온다 하더라도 작년 팔월 달에 형성돼 있던 이 자리대는 이탈할 가능성은 좀 없지 않겠나 라고 좀 판단을 합니다. 그러면 반등이에요. 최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분들은 단기적으로 매수를 했다가 물린 케이스들이 많을 거예요. 그러니까 시장이 불안불안한 요인들도 많고요. 그러면 단적인 부분들을 좀 보자고요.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를 케이스로 보게 된다라면 하락을 하게 되면 절반의 되돌림 자리대라고 좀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만약에 요번에 반등이 나오게 되면 이 일 차적으로 나왔었던 이 자리대, 요 자리대까지는 다시 반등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요 자리대에서는 일단 현금을 만드는 전략이에요. 에스케이 하이닉스 한번 볼게요. 에스케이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저가를 살짝 이탈했다가 회복을 해줬죠. 마찬가지예요. 이 전고점 자리대, 요 언저리 때까지 오게 되면 일단 리스크 관리입니다. 단기적으로 보시는 분들에 해당되는 그런 사항들이겠죠. 그러면 아까 종목 상담을 하고 했던 그런 종목군들로 한번 볼게요. 연우라는 기업이 있었어요. 일 차 한 차례 반등 자리대가 이만 천 원짜리 때였었어요. 그죠? 이렇게. 근데 이만 육천 원에 매수를 하셨단 말이에요. 그러면 일 차 반등 나왔던 타이밍이 이만 천 원이잖아요. 여기에 원래는 이 일 차 반등의 목표치는 여기에요. 왜? 이 친구는 이 하락의 절반의 되돌림이 나왔거든요. 그러면 이 자리대를 넘어가야 되고 이 자리대를 넘어가야 이 폭만큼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래야 그 다음 상단이 이만 삼천 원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만 육천 원에 있어서 이만 이천 원대에 반등이 나왔을 때 매도를 하게 되면 리스크가 너무 크잖아요. 그죠? 손실이 너무 크죠? 그렇기 때문에 시간적인 여유를 갖고 보는 거죠. 얼마까지? 이만 이천 원, 이만 삼천 원, 요 언저리 때까지 시간값을 갖고 봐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지금 최근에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계신 종목군들 중에서 반등이 나왔던 그런 부분들 같은 경우는 최근에 반등이 나왔던 고점 자리, 제가 말씀드렸던 종목군들 위주로 한번 볼게요.
원익 아이피에스 같은 경우는 요 자리 때 반등 나왔었죠. 삼만 사천 원, 삼만 사천오백, 삼만 사천 원대 중반. 요 자리 때가 일단 박스가 되겠죠. 그죠? 그러면 이 하락폭의 절반 되돌림 자리 때도 비슷할 거예요. 요 자리 때죠? 그러니까 일 차적으로 반등이 나왔던 전고점 자리 때 그 부분들을 보고 보면 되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이 돼요. 단, 만약에 신규로 들어간다라고 하게 되면 역배열권역으로 되어 있는 종목군들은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어, 지금 보게 되면 포스코 같은 거 있죠? 이런 거. 이런 거 들어가는 거 아닙니다. 현대제철 이런 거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역배열권역이기 때문에. 이런 종목군들은 그냥 기술적인 반등일 뿐이에요. 더 빠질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 완전 역배열권역에 있는 종목군들은 접근하는 거 아니다라는 거, 그 부분들 좀 기억을 하시고요. 내가 어느 섹터에 물려 있는가를 확인을 하셔야 돼요. 이런 산업재 쪽 섹터에 있, 있다라고 하게 된다라면 정말 시간을 길게 가져야 될 거예요. 정말 시간을 길게 최소 육 개월 이상을 가지고 봐야 될 부분들이고, 만약에 어, 주도 섹터였죠. 뭐 파이브지, 이차전지, 전기차, 반도체, 디스플레이 이런 쪽 같은 경우는 일단 성장은 좀 더 해나갈 섹터들이면은 틀림이 없어요. 그런 종목군들 중에서 고가권역에 물려 계셨다? 좀 러프하게 봐야 된다라는 거, 그 부분들 좀 기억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렇게 된다면 일단 짧게 봐야 될 거, 좀 여유 있게 봐야 될 거, 그 부분들은 구분이 좀 될 겁니다. 그렇게 참고를 하고 좀 보셨으면 좋겠고요. 어, 단적으로 또 다른 종목군들을 좀 할, 볼, 볼게요. 어, 요번에는 파이브지 종목군들 한번 볼까요? 파이브지 종목 중에서 보게 되면 예를 들어서 뭐 솔리드 언급했었으니까 아직까지 정배열권역이죠. 그죠? 정배열권역이란 말이에요. 월봉이 정배열 초입이죠. 주봉이 정배열이에요. 일봉 정배열이죠. 이거 매도할 이유 없어요. 보유입니다. 빠지면 더 사는 거예요. 서진 시스템 많이 빠졌죠. 이거는 지금 요 추세대를 깨고 내려갔잖아요. 그죠? 이거 회복하기 전까지는 일단 안 되고, 이 저점 깨진다, 리스크 관리. 반등이 나온다, 삼만 원, 이만 원대 후반, 삼만 원 언저리 때는 일단은 챙기고 보는 거. 이런 식으로 좀 보는 겁니다. 여러분들. 삼지전자 많이 빠졌다고 해서 매수하고 있어요. 요거 박스권. 박스권역으로 좀 봐야 되는 전략. 그리고 반등이 나온다, 만원 언저리 때에서는 리스크 관리하는 전략. 이렇게 봐야 된다라는 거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차전지 쪽 잠깐 좀 말씀을 몇 개 말씀을 드리게 되면, 어, 만약에 피엔티 같은 거 매수했어요. 기술적인 반등 요 일 차적으로 요 자리 때겠죠? 여기 기술적 반등 나왔던 포인트가 여기니까, 그래야 요렇게 반등 타이밍이 있고 넘어가게 되면 요 폭만큼 일 차 절반, 최근의 전고점, 그 다음이 이 이 값의 요 박스 권역의 이 값 전고점, 일 차, 이 차 요렇게 목표치를 좀 잡는 거예요. 그 부분을 꼭 기억을 하시고, 손실권역이라고 해도 다 전량 정리를 못하겠다라고 하게 되면 십분의 일, 이십분의 일이라도 분할로 좀 챙겨놨다가 다음 타이밍을 기다려보기를 권해드리니까요. 꼭 참고를 하시고 대응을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